안녕하십니까. 오늘 Mavic 2 Enterprise Advanced 발표를 맡게 된 한빛드론의 김주현입니다. 시국이 시국인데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고생들 하셨고요. 저희 여기 건물 관계상 많은 분을 지금 초청해드릴 수가 없어서 한정적 인원으로 신청을 받았는데 신청하신 분들 중에도 아직 안 오신 분들이 좀 계시긴 하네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Mavic 2 Enterprise Advanced라는 제품입니다. 기존의 Mavic 2 Enterprise 시리즈들이 두 종류가 존재했었는데 dual 열화상 카메라가 탑재된 제품의 업그레이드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기능 중에 이제 주요 기능, 그 다음에 스펙, 그 다음에 질문사항들 이제 이런 순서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다섯 가지 기능, 주요 기능 향상된 부분을 소개를 드리면 옵션으로 제공되는 센티미터 레벨로 기체 정확도를 확보할 수 있는 RTK 모듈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기체 상승, 사선 하강 등 이렇게 속도가 보강이 됐습니다. 기존 제품보다. 그리고 waypoint가 기존에 99개여서 240개로 waypoint 기능도 향상이 되었고요. 열화상 카메라는 640에 512 픽셀의 열화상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고, 실화상 카메라는 4800만 화소짜리 센서가 탑재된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하는 예를 들어드리면 공공안전에서 향상된 긴급 지원, 이게 전원을 켜서 실제로 임무에 투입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긴급한 상황에 적용하기가 쉬운 기체고요. 저조도에서도 열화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확보가 돼 있고, 그 다음에 Enterprise 기체들은 searchlight라든가 여러 가지들이 있어서 야간에도 임무 수행이 원활한 기체입니다. 그리고 화상, 열화상들이 동시에 탑재돼서 데이터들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가지 용도의 공공안전 임무에 투입이 가능한 기체입니다. 그래서 지금 신형 어드밴스드는 640에 512의 열화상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 30Hz까지 지원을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dual에서 지원하던 똑똑 끊기는 것 같은 영상이 아닌 실 영상처럼 부드러운 영상을 보실 수 있고요. 시각 카메라 같은 경우도 기존의 1200만 화소에서 4800만 화소로 해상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광학 줌이 지원되진 않지만 디지털 줌이 지원이 돼서 좀 더 선명하고 확대한 영상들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의 차이가, 왼쪽에 보시는 게 Advanced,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는 게 Dual입니다. 그래서 거의 같은 고도에서 촬영을 했을 때 식별 여부의 차이가 확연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Enterprise Advanced에서 30m 높이에서 지금 이게 프로젝터라 좀 선명도가 떨어져서 그 식별이 잘 안 된다고 보실 수 있는데, 실제로는 지금 그 왼쪽 화면에 지금 사각형이 쳐져 있는 곳이 자동차가 주차되어 있는데 엔진이 시동이 걸려 있어서 엔진룸의 열을 감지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 실제 이미지에서는 선명하게 보실 수 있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Dual인데, Dual 같은 경우에는 식별이 명확하지 않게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에너지 시설 같은 데서 그 에너지 설비나 점검에 사용하는 경우에 열화상 카메라 자체가 굉장히 고성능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어서 그 시설물 점검에 훨씬 더 안정적으로 쓰실 수 있고요. RTK 모듈이 탑재되어 있어서 그 컴파스 에러나 이런 것들에 더 민감도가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소형이고 휴대가 편하기 때문에 그 현장에 투입하는데 굉장히 유리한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Dual은 그 열화상 카메라가 radiometric이 안 되기 때문에 그 각각 지점에 대한 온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검출이 안 되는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지금 Advanced 같은 경우에 그 radiometric 센서라고 해서 열화상 카메라 이미지 중에 어떤 지점을 선택을 하더라도 그 지점의 온도를 알 수 있는 그런 데이터가 확보가 됩니다. 그리고 RTK 안테나를 탑재를 하고 네트워크 RTK를 사용을 하시면 그 실제로 기체에 탑재되어 있는 전자 컴퍼스가 오류가 있더라도 RTK에서 그 방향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전기나 자기의 간섭을 최소화할 수 있는 기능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적외선 이미지하고 일반 그 영상 이미지가 동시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그 나중에 데이터를 분석하실 때 한쪽의 데이터가 아닌 두 가지 데이터를 다 가지고 비교 분석하실 수도 있습니다. 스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펙은 이제 Enterprise Dual하고 Advanced를 비교를 해서 이제 안내를 드리면, 비행 시간은 RTK를 탑재하지 않았을 때 공통적으로 최대 31분 비행이 가능하고요. RTK 모듈이 탑재됐을 때 27분, 비행 시간이 조금 감소하긴 하지만 정밀도를 확보할 수 있고요.
일반 화상 카메라는 1200만 화소에 2.3분의 1인치 센서가 사용되던 것이 4800만 화소 2분의 1인치 센서로 센서 자체 크기도 커졌고 화소수도 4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1200만 화소에서는 일반 화상은 디지털로 4배 줌이 가능한 상태였는데 지금 어드밴스드에서는 32배 디지털 줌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디지털 줌 같은 경우는 화소를 가지고 이미지를 확대하는 개념이어서 화소수가 낮으면 디지털 줌을 쓸 때 실제로 화질에 열화가 생겨서 그 선명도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는데 화소 자체가 4배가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확대를 하더라도 그 물체 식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원활해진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열 영상 카메라를 보시면 해상도 160에 129Hz짜리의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는, 센서가 탑재되어 있는 게 그 기존 듀얼 제품이고요. 어드밴스 같은 경우에 640, 512, 30Hz, 그리고 디지털 줌을 16배까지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엔터프라이즈 듀얼도 160에 120짜리 센서를 사용을 하지만 실제로 데이터를 저장할 때는 그 여러 가지를 병합하는 방식을 통해서 저장된 이미지는 실제로 이거보다 큰 이미지가 저장은 됩니다. 근데 실제 센서가 이 해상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간의 뭐 편법 같은 그런 식으로 저장을 했다라고 보시면 지금 어드밴스드는 온전히 640, 512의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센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엔터프라이즈나 엔터프라이즈 듀얼에는 현재 지금 옵션으로 제공된 RTK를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RTK는 현재 어드밴스드에서만 사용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에 조종기 같은 경우도 기존의 엔터프라이즈 계열이 쓰던 거는 매빅 2하고 동일한 일반 조종기, 그러니까 스크린이 없는 일반 조종기와 스크린 탑재되어 있는 스마트 Controller 두 가지가 지원이 됐었는데 어드밴스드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컨트롤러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존 조종기, 액정이 없는 조종기 핸드폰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식은 쓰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waypoint는 기존 제품은 99개까지 사용이 가능했던 게 240개로 늘어나서 여러 가지 복잡한 미션을 수행할 수 있는 장점이 생겼고요. 상승 하강 속도에서도 그 기존 엔터프라이즈는 초속 5m 상승, 초속 3m 하강 이런 속도를 가지고 있었는데 어드밴스 같은 경우에 6m의 상승 속도가 가능하고 하강 시에도 5m/s의 속도로 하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선으로 하강을 할 경우에는 7m/s까지 하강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동성이 훨씬 더 좋아져서 같은 비행시간이어도 배터리나 이런 것들은 다 기존 제품과 호환이 됩니다. 근데 이제 기체 자체 기동성이 바뀌어서 좀 더 민첩한 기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사양을 보여드리면 기존 제품하고 기체 사이즈나 이런 것들은 다 동일해서 큰 비교 대상은 아니실 거로 보이고요. 단 이제 무게는 카메라가 좀 커져서 무게가 조금 더 무거워진 점, 그 다음 비행 시간은 RTK 있고 없고 여부만 상관이 있고 실제 비행 시간이 줄어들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조종기 같은 경우도 그 smart controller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요. 최대 송수신 거리 같은 경우에는 미국 규격인 FCC 규격 10km, 국내 규격은 지금 6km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전파방해 없는 상황에서 가능한 속도, 그 거리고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스포트라이트, 스피커, beacon 이게 동일하게 다 제품 호환이 되고 있고요. RTK 모듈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하실 수 있는 앱은 조종기 자체가 smart controller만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 내장되어 있는 DJI 파일럿 앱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모바일 SDK, 그러니까 그 앱을 SDK로 개발을 해서 탑재를 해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카메라, 열화상 카메라를 위한 thermal SDK로 그 개발을 한 앱을 사용이 연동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그 기존에 저희가 미리 준비해 놓은 그 질의응답 앱을 보여드리면 어드밴스드는 혹은 광학 줌이 되나요? 질문인데요. 광학 줌은 지원되지 않지만 그 일반 화상에서 32배 디지털 줌이 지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드밴스에 있는 카메라들을 기존의 Enterprise나 Enterprise Dual 카메라와 그 교체가 사용 가능한지에 대한 질문인데 현재는 지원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waypoint 미션 중에 그 자동 비행 미션 중에 열화상 이미지는 저장이 이루어지나요? 하는 질문인데 열화상 이미지하고 일반 화상이 동시에 SD카드에 저장이 됩니다. 뭐 해상도하고 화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 똑같은 이미지가 저장되진 않고 약간 그 열화상 이미지는 좀 작게 나올 테고 일반 화상 이미지는 좀 크게 저장이 될 겁니다. 근데 어쨌든 포함하는 동일한 위치의 각도를 촬영을 하기 때문에 비교 데이터를 확보하시는 데는 유리할 거라고 보입니다. 기존 어드밴스드하고 기존 듀얼과 어떤 차이가 있느냐라는 그 질문은 그 해상도가 향상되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데이터들을 확보했을 때에 대한 정밀도라든가 그 다음에 RTK를 사용하면 위치 정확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좀 더 그 임무 수행에 도움이 되는 제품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드밴스드도 그 Enterprise 제품하고 마찬가지로 방수가 지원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지만 Enterprise나 Enterprise Dual에 쓰던 일반 조종기, 액정이 없는 일반 조종기는 Advanced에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Advanced는 그 조종기에 탑재되어 있는 안드로이드 버전의 DJI 파일럿 앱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그 외에 그 SDK로 개발된 앱들은 연동이 가능하십니다. 그 SDK는 최신 버전의 Advanced를 지원하는 버전을 사용하시면 앱들을 개발해서 연동하는 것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dvanced에서 촬영한 열화상의 온도 측정을 후처리할 수 있나요? 하는 질문인데 이거에 대해서 후처리하는 소프트웨어는 그 추후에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DJI 쪽에서 무료로 배포할 예정이고요. 미션당 waypoint는 지금 현재 기존 제품은 99개, 신형 제품인 Advanced는 240개, 그리고 Advanced는 iOS 버전의 파일럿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나 아이폰에서 사용이 불가능하십니다. 다음 질문은 Advanced를 찍은 사진에 timestamp watermark를 추가할 수 있나요? 하는 질문입니다. 이거는 열화상에는 저장이 되지 않고 그 화상 이미지에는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오타네요. 빠졌네요. Advanced의 펌웨어 업그레이드는 어떻게 하나요? 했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DJI Assistant 2 for Mavic을 사용해서 기체 조종기를 PC에 연결해서 업데이트 하시는 방법이 있고, 앱 자체에서 인터넷을 연결해서 업데이트 하시는 방법이 있고, 둘 중에 하나로 업데이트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존에 DJI Flight Hub는 Enterprise Advanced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원이 안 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Advanced는 항공 측량을 지원하나요? Advanced는 실제로 항공 측량을 위해서 설계된 기체가 아니어서 지원하지 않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실제로 카메라 열화상 이미지나 이런 것들은 파일럿 앱에서 미션 flight가 가능해서 매핑 데이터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매핑 데이터를 후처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 항공 측량을 위해서 설계된 기체들의 데이터보다는 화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떨어질 수는 있겠죠. 네, 그런 부분이 있고요. 지금 기존 Enterprise 시리즈의 액세서리가 어떤 것이 호환이 되나요? 스피커, 스포트라이트, beacon, 확장 포트 커버, 액세서리 가방, 보호 케이스, 배터리, 프로펠러 충전기, 충전 station. 그 조종기 외에 모든 부분은 다 호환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심지어 기존에 있는 케이스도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RTK 모듈이 설치된 상태에서도 케이스에 들어가나요? 네, 그대로 탑재해서 분리하지 않은 상태로도 케이스에 보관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RTK 모듈은 기존 Enterprise나 Dual에 호환이 되나요? 그 장착은 됩니다. 그 모듈 위치, 그 사용하는 그 포트가 똑같기 때문에 장착은 되는데 실제로 그 메인보드가 다르기 때문에 지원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Advanced는 PPK를 지원하나요? 지금 현재 Advanced는 station을 사용하는 방식의 RTK를 지원하는 게 아니고 네트워크 방식의 RTK를 지원하기 때문에 실제로 PPK 데이터를 확보하거나 하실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Enterprise Advanced는 팬텀 4용 또는 매트릭스 시리즈용 DRTK2 mobile station 사용 가능한가요? 이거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네트워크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지상 기지국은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소프트웨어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dvanced는 SDK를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DJI에서 제공하는 모바일 SDK, thermal SDK 두 가지를 지원을 해서 그 데이터를 그 SDK를 가지고 그 지원이 되는 앱을 개발하실 수도 있고, thermal SDK 같은 경우는 Advanced에서 확보되어 있는 RJPG 파일을 어떤 식으로 분석해서 처리할 수 있는 거에 대한 그 SDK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거를 후가공하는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어서 사용도 가능하세요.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요. H20용 프로그램이 지금 그 열화상 분석 프로그램이 지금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하신데 현재는 H20T용으로 설계가 돼 있어서 Advanced 파일은 아직은 지원을 하지 않는데 향후 업데이트를 통해서 같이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Advanced는 MXX 모드를 지원합니까? 아니요. 가시광선, 적외선 또는 분할 모드만 지원합니다. 기존의 Dual은 그 FLIR사 모듈이 탑재되어 있어서 MXX 기능이 지원이 됐었습니다. MXX 기능 자체는 FLIR사의 특허 기술이어서 그 지금 Advanced에 탑재된 그 타사 모듈에는 지원이 안 돼서 실제로 그 화상하고 열화상 이미지를 중첩시켜주는 MXX 기능은 현재는 사용 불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Advanced에서 사진 동영상을 촬영할 때 어떤 사진 동영상이 기체에 저장되나요? 사진을 찍을 때 시각, 그러니까 뭐 영상, 그 다음에 적외선 사진이 모두 기체에 저장되고, 분할 모드인 경우에 그 분할 모드 사진이 추가로 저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열화상, 일반 영상 그 두 가지가 저장이 되고 분할은 별도로 해서 파일이 3개가 생성되는 거고요.
녹화를 할 때는 시각 적외선 클립이 별도로 각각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어드밴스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iOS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iOS 아이패드용 GS 프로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까지 지금 기존에 있는 부분에 대한 답변을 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어드밴스드는 DJI Enterprise 제품 중에 최초로 care 서비스를 기본 제공하는 제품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JI Care Enterprise 서비스가 지원이 되는데 이 지금 현재 지원되는 기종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계속 추가가 되고 있고요. 이번에 어드밴스드 제품은 기본적으로 판매 시에 care 서비스가 포함돼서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구입하시면 activation과 동시에 1년간의 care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care 서비스를 사용했을 때에 대한 장점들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Care 서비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가입돼서 나가는 서비스는 basic 서비스가 기본 1년간 제공이 되고요. 플러스 서비스는 추가로 가입을 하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basic 서비스 같은 경우에 기본적인 점검, 이게 오타네요. 업데이트 및 calibration, 그 다음에 정밀 클리닝, 그 다음에 이 점검에 대한 보고서 이런 것들이 제공이 되고요. 주기는 사용시간 기준으로 50시간 또는 6개월이 됐을 때 요청을 하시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플러스 서비스는 똑같은 내용인데 그 중에서 쉽게 마모되는 부품을 선 교체를 해드리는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100시간 또는 12개월, 그러니까 1년 정도 사용하셨다고 하면 소모성 부분은 부품 교체까지 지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궁금하신 부분일 텐데 Care Enterprise는 Care Basic, Care Plus 두 가지로 이제 구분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basic 서비스가 지원이 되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 1년 내에 기체 결함 시에 대한 문제는 당연히 무상 보증으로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기체가 파손되거나 뭐 했을 때 그거에 대한 기체 교체라든가 아니면 수리라든가 이런 것들은 무상으로 지원이 되고요. 그 외에 조종사 과실이나 기체 과실이 아닌 부분으로 인한 파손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을 했을 때 1년에 두 번의 교환을 지원을 해드립니다. 근데 이제 자기부담금이 좀 발생을 하고요. 그 비용만 지불하시면 기체를 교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기부담금보다 낮은 금액의 수리가 가능하다 그러면 그 금액만 지불하시고 수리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서 추후에 또 발생했을 때 자기부담금보다 큰 수리비가 나왔을 때 사용을 하시면 그 비용 외에 추가로 발생하는 비용 없이 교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리뉴얼 같은 경우에는 그 기간을 연장할 때, 1년 연장할 때 쓰는 게 리뉴얼이고, 그 다음에 케어 플러스 같은 경우는 교환만 제공하는 게 아니고 수리를 같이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수리비 같은 경우 지금 여기 이제 플러스가 가입이 되면 횟수가 무제한이 됩니다. 무제한이 되고, 그 다음에 가입했던 그 금액이 기체에 대해 수리할 수 있는 수리 금액이 책정이 돼서 그 금액 한도 내에서 몇 번이든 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금액을 다 소진할 때까지 무상으로 더 이상 지불되는 돈 없이 수리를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연장을 하게 되면은 리뉴얼이라고 해서 이 모든 서비스는 최고 2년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발표 내용은 끝입니다. 사실 지금 기존의 Enterprise 제품에서 열화상 카메라 부분 이런 부분하고 약간의 성능 향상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그 차이점이 많이 없을 수 있는데요. 카메라 자체에 대한 성능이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가 돼서 그 부분 위주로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궁금하신 거는 저희가 행사 끝나고 또 질문 시간을 따로 받아서 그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는 여기까지이고요. 이후에 따로 질문은 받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저희 사전에 신청하실 때 질문 주신 내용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 질문 해주시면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질문.